캠핑용품 베스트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USB 충전식 LED 센서 헤드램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캠핑, 러닝, 낚시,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. 높은, 중간, 낮은 세 가지 모드로 조절이 가능하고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. LED 전구를 사용하여 밝고 선명한 빛을 발산하며 리튬 금속 배터리를 사용해 효율적으로 충전이 가능해요. 이 제품은 가격대도 다양해서 예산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USB 충전식 LED 센서 헤드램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비신나 야외 다기능 휴대용 바베큐 스토브입니다. 이 제품은 듀얼 사이드 디자인으로 한 번에 두 가지 요리를 할 수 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딱 맞는 휴대용이고 숯 연료를 사용해서 편리해요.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고기 굽기도 잘 되고 세척이나 뒤처리도 편리하죠. 사용자들은 조립이 쉽고 사용하기도 편하다고 평가하고 있어요. 가격 대비 크기, 용량, 디자인, 기능 모두 최고라고 해요. 이번 여름에 야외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완벽한 선물이 될 거예요. 이 휴대용 야외 바베큐 그릴은 정말 멋진 캠핑 장비야. 분리형이고 접이식이라서 가족 단위로 캠핑을 즐기기에 딱이야. 숯을 사용해서 바베큐를 할 수 있어서 더욱 맛있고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기에도 안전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어. 조립도 쉽고 세척도 간편해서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해. 캐모렐라 브랜드 제품으로 중국에서 만들어졌어. 이 그릴은 정말 캠핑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캠핑 기어야.